자, 마지막에 빈칸 넣기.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 보상에 관한 법률에 따라 포인트가 뭐다? 공익사업과 관련해서 지상권, 지역권을 대여했다. 공익사업. 그럼 부동산업, 사업소득에서 어떻게 한다? 제외한다. 제외해서 무슨 소득이 된다? 기타 소득. 제외. 자, 그 다음 2번 주택 한 채. 근데 거주자가 과세기간 종료일은 이제 15억. 딱 보는 순간 무슨 주택이야? 고가주택. 그럼 고가주택을 전세금을 받고 전세금 받았죠? 그럼 전세는 소득세가 과세되지 아니한다. 그러나 월세를 받으면 과세합니다. 고가주택 한 채. 전세는 비과세. 임대료를 받습니다. 월세는 과세한다. 고가주택 한 채. 정리 잘하세요. 자, 3번. 자, 3번은 뭐다? 주택 두 채. 자, 거주자가 한 채는 월세, 한 채는 전세. 그럼 뭐를 물어본다? 월세. 그럼 월세는 두 채부터 과세하죠? 그럼 소득세가 과세된다. 그러나 전세를 물어보면 과세되지 않습니다. 전세는 세 채부터니까. 자, 4번. 자, 이번엔 국내 소재 3주택이네. 임대보증금이 4억 원. 그러면 3억 원 초과됐죠? 그럼 초과됐으니까 1억 원은 법령에서 정한 산식, 즉 이자를 계산해서 이게 뭐다? 총수입금액에 어떻게 한다? 산입한다. 즉 이거를 뭐라 그런다? 간주임대료. 이자를 임대료로 본다. 그래서 4번은 뭐다? 산입한다. 전세는 숫자 33 초과. 그럼 딱 3억이나 2억 이런 거는 산입하지 않습니다. 4억 원, 3억 초과가 되니까. 자, 그 다음 05번 주거용 건물 주택이죠? 마이너스가 났네. 결손금. 그럼 종합소득에서 어떻게 한다? 주거용 건물은 공제한다. 주거용 건물은 공제해 줍니다. 자, 그 다음 6번. 과세기간에 주거용 건물 임대업을 뭐다? 제외했죠. 이건 상가야.
그럼 상가. 자, 마이너스가 났다. 결손금. 그럼 종합소득에서 뭐다? 공제한다, 안 한다? 공제하지 않는다. 아주 중요한 지문이네요. 주거용 건물은 공제한다. 주거용 건물 임대업을 제외한 거는 타소득에서 공제하지 않는다. 자, 7번으로 들어가네요. 자, 국내 소재 1주택입니다. 비과세 여부 판단 시 가액은 소득세법상 뭘로 따진다? 기준시가. 절대 실거래가액 하면 안 돼요. 얼마? 12억. 개정법이에요. 12억을 기준으로 판단한다. 이거를 무슨 주택이라 그런다? 고가주택입니다. 기준시. 가는 저기 붙어 있네요. 이렇게 기준시. 자, 그 다음 8번으로 들어갑니다. 3주택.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주택은 제외, 소형주택은 아니란 뜻이에요. 이상을 소유한 거주자가 주택과 부속토지를 임대했네. 임대했죠. 한 경우에는 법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계산한 금액, 이자, 간주임대료죠. 총수익 금액에 뭐다? 산입, 하지 아니한다. 뭐가 빠졌어요? 보증금 합계액이 얼마 초과가 돼야 돼요? 3억 초과. 이해가 없잖아요. 항상 전세 3주택 이상 소유 and 뭐가 붙어야 돼요? 보증금 합계액이 3억 초과 없네. 그럼 이거는 과세하지 산입하지 않겠죠? 산입하지 뭐다? 아니한다. 이게 없어요. 자, 9번. 기준시가 5억 원이네. 근데 어디 거야? 국외 거야. 그럼 국외는 금액 안 따져. 주택수 안 따져. 무조건 국외 거는 뭐다? 과세한다. 이렇게 됩니다.
자, 10번. 10번. 자, 간주임대료 계산 시 이자, 전세보증금 이자, 3주택 이상 여부 판단에 있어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주택, 소형주택. 자, 전세는 숫자 배율이 어떻게 돼? 3, 3만 사이. 그럼 기준식 1세대당 40제곱미터 이하 and 2억 원. 이거는 제외하죠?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40하고 뭐다? 2억 원이에요. 2억 원. 2억 원이라고요. 2억 원. 이렇게. 2억 원. 이거는 뭐다? 이자만 들어가면 되겠죠. 억 원이 붙어 있으니까. 그래서 전세는 꼭 기억해야 돼요. 3, 3만 사이. 자, 그 다음 11번으로 들어갑니다. 지역권. 양도세로 들어왔죠. 지역권은 토지와 분리해서 팔 수가 없죠. 과세 대상이 아니다. 지상권, 전세권이 대상입니다. 아니다. 자, 12번. 국내 자산의 경우, 자, 임차권이야. 임차권 등기되지 않았다. 그럼 채권이야. 양도세 과세 대상이 아니다. 그래서 국내 것은 반드시 등기돼야 됩니다. 그러나 이게 국외라면 이다로 바뀌겠죠? 국외는 미등기를 안 따집니다. 실질로 따져요. 그래서 국내니까 등기되지 않는 거는 아니다. 자, 그 다음 13번으로 들어갑니다. 영업권. 반드시 부동산과 함께 양도해야죠. 함께 양도함으로 기타 자산 과세 대상이다. 함께 양도 꼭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자, 14번 이혼. 뭐를 물어봐? 위자료다, 재산분할이다. 재산분할은 부부의 공동재산을 나눠 가진 걸로 보므로 양도로 본다, 보지 아니한다. 그러나 위자료는 양도로 봅니다. 아니한다. 자, 15번으로 들어갑니다. 자, 부담부증여 나왔다. 채무. 채무는 뭘로 본다? 양도로 본다. 근데 뭐를 물어봐? 제외. 제외는 뭘로 본다? 증여. 제외니까 증여로 보는 거예요. 절대 양도로 본다 그러면 안 돼요. 그리고 16번. 배우자 또는 직계존비속이 아닌 자. 아닌 자라고 나오면 뭐다? 채무는 양도세 과세 대상이다 아니다.
이 얘기는 양도로 본다 안 본다? 양도로 보지 않습니다. 전체 증여 추정, 증여세를 물어야 돼요. 아닌 자. 근데 이게 16번이잖아요. 그죠? 16번. 이게 포인트가 뭐다? 아닌 자잖아. 그러나 이게 아닌 자가 없다면은 아니야. 근데 아닌 자기 때문에 뭐다? 채무를 물어보네. 채무는 무조건 뭘로 본다? 양도로 본다. 그럼 똑같은 지문은 뭐다? 과세대상이다. 똑같은 지문이에요. 아닌 자니까. 그래도 과세대상이다. 또는 뭐라고 해야 된다? 양도로 본다. 그 다음 17번. 환지처분. 지목과 지번이 바뀌죠? 보류지는 양도로 어떻게 한다? 보지 아니한다. 매각해야 양도로 봅니다. 17번 아니한다. 자, 18번. 자, 공경매는 양도잖아. 근데 본인 소유재산을 자기가 본인이 재취득하면 양도로 뭐다? 보지 아니한다. 이렇게 되네요. 자, 19번으로 들어갑니다. 자, 소득세법 시행령 제121조 제1항에 따른 포인트가 뭐다? 양도담보. 양도담보는 뭐다? 양도로 안 봐. 담보로 봐요. 빚 갚을 동안만. 근데 뭐를 물어봐요? 채무 불이행으로 인해서 자산을 변제에 충당하면 양도로 본다. 네 글자로 뭐라 그런다? 대물변제. 양도로 본다. 자, 법원의 확정 판결에서 이혼 위자료 드디어 나왔다. 위자료는 뭐다? 양도로 본다. 왜 양도로 본다? 대물변제니까. 그래서 위자료는 양도로 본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배운 내용 핵심 포인트 괄호놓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정리가 들어갔네요. 자, 여러분들 좌우간 건강에 유의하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면 이번에 반드시 합격할 수 있다. 자, 힘을 내시길 바라면서 다음 주에는 문제로 다시 한번 정리를 가 들어갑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